숨을 못 쉬고 있다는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기티비의 새로운 콘텐츠를 찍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 오늘의 콘텐츠는 바로 여러분 요새 비가 많이 온다고 들었어요. 칠월에는 하루 이틀 빼고는 거의 비가 올 정도로 장마철이라고 들었는데 그 장마철을 맞이해서 폴더에 좀 요새 핫한 제품이죠. 클라시폼이라는 신발을 신고 클라시폼을 장마철에 오 일 돌려 신기 콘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어, 오늘은 우선 월요일의 룩입니다. 월요일은 사실 좀 제일 피곤한 <laughs> 날 중에 하루기도 하고 그리고 좀 그럼에도 좀 후줄근하게 입고 싶지는 않은 그런 느낌의 요일이라서 요렇게 좀 약간 짧은 치마 바지와 위에 조금 시스루인 와이셔츠로 이렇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의 룩입니다. 수요일은 또 너무 피곤해가지고 조금 프리하게 입고 오고 싶고 월요일은 조금 너무 신경 쓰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 중간 지점으로 딱 입고 와봤고요. 사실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시원하게 비에 젖을 수 없는, 그냥 맨, 맨살에는 젖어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나시에 이렇게 베이직한 데님 치마, 그리고 classic is the best죠? 검정 색깔 이렇게 클라시폼을 같이 매치해서 이렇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의 룩입니다. 보시다시피 수요일이 날도 흐리기도 하고 거기에 좀 제일 피곤한 날이에요, 일주일 중에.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정말 프리하게 검정 색깔 무난한 클라시폼에 이렇게 아우터도 비에 젖어도 괜찮을 만한 아우터, 그리고 이렇게 정 사이즈의 반바지랑 같이 매치를 해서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어봤습니다.
음, 클라시폼의 장점은 뭔가요?
클라시폼의 장점 너무 많아서 사실은 조금 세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이렇게 생긴 신발들 중에 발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신발이 여러 개 있는데 그중에 좀 제일 cushioning도 좋고 발도 편해서 오래 걸어도 좀 착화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합리적인 가격인데요. 가격이 지금 할인이 들어가서 사만 원대 초반이에요. 그래서 이게 할인가로 딱 사면은 그냥 휘뚜루마뚜루 신기 좋을 가성비템인 것 같아서 클라시폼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제가 이거는 저만의 장점일 수도 있는데 요새 신발을 막 오 사이즈, 십 사이즈 이렇게 up해서 신는 게 유행이잖아요. 왜냐면 이게 와이드 팬츠나 이런 게 유행을 하다 보니까. 근데 이 친구가 제가 발이 좀 작은 편인데 발을 좀 적당히 예쁘게 쉐입이 좀 커 보이게 만들어줘서 이런 거는 사실 힙한 옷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목요일의 룩인데요. 사실 저는 원래 목요일을 좀 상큼하게 입는 편이기도 하고 요새는 날씨가 흐려가지고 장마철에 목요일이 겹치다 보니까 좀 다른 분들이랑 다르게 좀 상큼하게 입음으로써 약간 분위기 환기를 시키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컨셉을 가방이랑 맞춰가지고 나무처럼 라임색, 노란색, 그 다음에 이렇게 클라시폼은 브라운색 이렇게 맞춰가지고 좀 상큼하게 화사하게 입어봤습니다. 아, 오늘은 일단은 제가 숨을 못 쉬고 있다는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보시다시피 딱 달라붙는 원피스고 금요일 룩이에요. 금요일에 좀 약속이 있거나 어디 좀 중요한 일이 있다 할 때 입고 나가기 위해서 좀 이런 걸 샀는데 사실은 비밀이지만 이게 안에 원래 아무것도 안 입고 있는 원피스인데 그래도 회사가 티피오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안에 이렇게 귀여운 반팔티랑 매치해서 오늘은 입고 왔고요. 근데 이런 데에서도 마저도 이렇게 신발, 클라시폼이 너무 잘 어울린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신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이런 힙한 룩에도 구애 없이 잘 활용할 수 있는 클라시폼 아이보리 다시 한번 강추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장마철을 대비해서 촬영해본 클라시폼 오일 돌려신기 콘텐츠 어떠셨나요? 사실 제가 룩에서 세 가지 컬러는 다 설명드렸는데 이 컬러만 조금 설명을 못 드린 것 같아서 아쉬운데요. 이 친구도 색감이 되게 오묘해가지고 아이보리진이나 데님진 같은 데 코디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클라시폼이 지금 폴더 사이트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 중에 있어요. 그래서 사만 원대 초반에 구매하셔서 장마철인데 얼른 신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기기티비 패션 법인 콘텐츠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그 다음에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